루이지맨션3의 첫 번째 보스 벨보이입니다. 보스인지도 몰랐고요. 이 게임에 보스가 있는지도 몰랐어요. 처음 하는 게임이에요. 너무 쉬워요. 잡목같이. 가방을 들고 빛을 방어도 하고 던져서 공격도 하는데요. 그럴 때 빈틈이 생겨서 앞면에다 후라시를 쏘고 흡입한 다음에 패대기 쳐주시면 돼요. 너무 쉬워요. 가방 데미지가 40 들어가는데 꽤 높은 데미지인데 하트도 계속 주고 하트 다 달기 전에 아마 끝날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가방을 들고 공격을 하겠죠. 던지네요. 피하시고 후라시, 흡입, 패대기, 클리어.